평범하게 산책 중인 어느 날 저의 눈에 무언가가 들어왔습니다. 커다란 인형이었는데요. 아이고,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요? 아마 누군가가 이별... 그래서 우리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응팔이는 인형을 참 좋아합니다. 하지만 저희 집엔 낡은 몇 개의 인형밖에 없는 상태라 깨끗이 씻어서 응팔이에게 선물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거 왜 버렸지? 깨끗한데?
왜 버렸긴 당연히 이별... 항상 응팔이에게 부족한 형인 저는 선물을 해줄 생각에 너무 기뻤습니다. 그래서 돈을 들고 빨래방으로 향했습니다. 저는 평소에 굉장히 과묵하고 진중한 성격인데요. 그런 저도 오늘만큼은 어린아이처럼 들뜰 수밖에 없었습니다. 응팔아, 못난 형이 간다. 나.
응팔아, 새 인형 갖고 싶지? 어? 새 인형 갖고 싶지? 새 인형 안 갖고 싶어? 어?
죽여줘.
새 인형 안 갖고 싶어?
누가 얘 새 인형 좀 사줘. 와. 둘이 있으면 어떤 모습일까요? 자, 응팔아 선물이야.
야. 야, 야.
둘이 너무 잘 어울리죠? 앞으로도 사이좋게 둘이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응팔이가 좋아하는 모습 함께 보시죠.
저리 가! 야! 야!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치워.